자, 햇님쌤입니다. 천일문 기본. 오늘은 지난 시간에 재귀대명사를 쓰는 방법이에요. 두 번째 시간. 자, 오늘은 이제 뭐 재귀대명사가 사용이 됐는데 이게 어, 있는 그대로 해석할 때도 있지만 좀 재귀대명사를 꼭 숙어처럼 같이 집어넣으면서 약간 좀 다르게 해석을 해줘야 되는 표현들이 몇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. 외워 알아두면 좋은 거죠. 그러니까 원래대로 해석할 때 잘 안 먹히는 것도 있으니까. 자, 문장 해석하면서 볼까요? 나는 devote 바치다죠. 바칠 것이다. 그대로 해, 이거는. 내 자신을 무언가에 바칠 것이다. 관계대명사죠. 뭐냐면 꾸며줘. 만드는 무언가. 내 삶을 더 흥미롭게 만드는 무언가에 내 자신을 바칠 것이다. 됐죠? 그 다음에 자, 하는 것은 너의 최선을 하는 것은 끝까지 너의 최선을 하는 것은 이제 주어 끝났죠? 훌륭하다. In itself는 이제 숙어처럼 외워줘야 됩니다. 그 자체만으로 훌륭하다. 그 자체로. 다른 거 없어도 이를테면 최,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게 그 자체로도 훌륭하다. 그러니까 최선만 다하면 돼. 뭐 결과가 따르지 않더라도 그냥 하는 것만으로도 그 자체로도 훌륭하다. 이런 얘기가 되겠죠. 그 자체로 in itself. 그다음에 손님들은 우리 호텔의 손님들은 자, 요거 이제 외워야 됩니다. 이거는 그러니까 avail 이렇게 oneself 주어가 있으면 이 oneself 누구 셀프란 뜻이에요. 그냥 기호로 이렇게 쓰는 겁니다. of 명사 하면 주어가 n을 이용한다. 그냥 이렇게 해야 돼요. 그러면 손님들이 우리 호텔의 손님들이 이용할 수 있다. 다양한 실내 스포츠들을 이용할 수 있다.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걸 너무 해석을 안 넣는 게 너무 좀 눈에 거슬린다 하면 그들 스스로 그냥 이 정도만 해주세요. 우리 호텔의 손님들은 이용할 수 있어 그들 스스로 다양한 실내 스포츠들을 이렇게. 그다음에 우리는 즐겨야 한다. 우리 스스로 그냥 그냥 그대로 해. 이것도 동안 우리가 할 수 있는 동안 삶은 너무나 짧다. 별거 없죠. enjoy 다음에 이렇게 셀프를 쓰기도 한다는 거. 그다음에 이것도 그대로 해. commit 헌신하다, 바치다. 그러면 헌신해라. 너 자신을 무언가에. 어떤 무언가죠? 네가 가지고 있는 무언가. 뭐를? 열정을 가지고 있는 무언가. 그걸 향해서 열정을 가지고 있는 무언가에 너 자신을 헌신하라. 그 다음에 나는 배운다. 훨씬 더 많이 여행함으로써. 자, by oneself는 혼자서라고 하죠. 혼자 여행함으로써 훨씬 더 많이 배운다.
만약에 내가 하면, 나의 가득 찬 의무를 하면, 내 의무를 다 하면, 그 나머지는, 내가 내 할 바를 다 하면 이제 나머지는 그 스스로를 처리할 것이다. Take care of. 말 그대로예요. 그냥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? 나머지는 그냥 알아서 될 거다라는 얘기를 take care of oneself 이렇게 씁니다. 알겠죠? 그다음에 그 언론인들은 dedicate는 앞에 위에서 했던 devote하고 같은 뜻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바쳤다. 그들 자신을 보도하는 것에, 뭐를 보도하는 것에? 국제적인 갈등을 보도하는 것에 그들 스스로를 바쳤다. 됐나요? 예. 몇 개는 해석이 좀 외워야지 되는 것들이 있었잖아요. 이런 것들은 좀 알아둬야만 해석이 되니까 좀 주의해 줍니다. 여기까지예요.